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잘 지내고 계시나요? 이 시간이 쉼의 시간, 그리고 잠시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성장하는 과정을 지켜볼 때 참 흐뭇하기도 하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어려워지고 불안하고 잘 성장해야 하는데, 잘 이기고 넘어가야 하는데 하며 노심초사할 때가 있지요. 태어나서 성숙한 어른이 되기까지 많은 경험을 하게 되며 지식과 감정의 변화, 환경의 어려움을 겪다 보면 어떻게, 어떠한 방향으로 자녀가 자라게 될 것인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한답니다. 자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업이며 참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께 맡기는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육을 해야겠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부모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녀가 양육이 된답니다. 자녀의 믿음이 좋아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자녀가 갖기를 원한다면 부모부터 먼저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이제 자녀를 키우는 데 있어서 알아야 하는 5가지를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여러분이 익히 아는 것일 겁니다. 익히 아는 것이지만 잠시 놓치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으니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훈육은 일관되게 부모가 아이에게 어떤 행동을 싫어하는지를 확실히 인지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매를 들거나 벌을 주는 게 아니라 일관된 태도로 반응하는 것이 좋다. 아이도 좋은 사람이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부모가 싫어하는 행동을 굳이 하고 싶어 하지는 않는다. 다만 부모의 기준이 너무 엄격할 때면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한다. 아이가 스마트폰에 집착하는 모습을 싫어하면서 부모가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붙잡고 있는 건 옳지 않다. 부모가 하는 행위는 아이에게도 허용해 주는 것이 옳다. 자녀는 부모의 등을 보며 자란다고 하지요. 그래서 김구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눈길을 걸어갈 때 어지럽게 걷지 말기를, 오늘 내가 걸어간 길이 훗날 다른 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자녀는 부모의 모습을 보고 배웁니다. 여러분, 옆으로 기어다니는 꽃게 아시죠? 어미 꽃게가 자녀에게 앞으로 전진이라고 말을 하였는데 자꾸 자녀 꽃게가 옆으로 옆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미 꽃게가 아니, 옆으로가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하는데 어미 꽃게도 옆으로 옆으로 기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행동을 보고 따라한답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 되기도 하지요. 두 번째, 육아서는 1분 정독하고 5분 생각하기. 육아를 책으로 공부하는 부모들이 있다. 육아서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좋지 않다. 아이를 이해하고 부모와 아이와의 관계를 어떻게 만들지에 가장 집중해야 한다. 내 아이에 맞는 육아 방법은 부모가 가장 잘한다. 아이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이 좋다. 육아서를 1분 읽고 5분 정도 생각해보자. 육아서의 방침을 그대로 지키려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맞는 나름대로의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수많은 좋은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으면 즉시 자녀에게 적용을 하는데요. 어느 날 어머니가 자녀에게 경어를 쓰자 자녀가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엄마, 오늘은 어디 세미나 갔다 왔어? 그렇습니다. 좋은 것을 즉각적으로 실천하는 것은 좋지만 의미를 정확하게 깨닫고 상황에 맞게 적용하고 꾸준히 하는 것도 필요하겠지요. 세 번째, 부모부터 성숙하자. 많은 아이들은 부모의 말이 아닌 태도와 행동, 자신에 대한 반응, 정서와 표정에서 영향을 받는다. 아무리 말로 그럴듯하게 훈계해도 정작 부모의 태도가 훈계의 내용과 다르면 아이는 내용이 아닌 태도만을 배운다. 다른 사람의 입장을 배려하지 않는다며 부모가 아이에게 짜증을 낼 경우 아이가 배우는 것은 타인에 대한 배려가 아닌 짜증이다. 자기도 인식하지 못한 사이에 저절로 부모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 아이의 인격 형성 과정인데, 부모를 좋아하지 않는 아이는 일부러 부모의 반대편을 향해 눈길을 돌리고 몸을 움직인다. 반대로 아이가 부모를 좋아하는 경우, 특별히 부모가 노력하지 않더라도 아이는 부모의 모습을 보며 조금씩 배우고 바뀌어 간다.
예스럽지 않는 부모에게, 감정에 조절이 되지 않는 부모에게, 섬기지 않는 부모에게 예스럽고 감정 조절이 잘 되는 섬기는 자녀가 양육되리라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부모가 이기적이면 자녀 또한도 이기적이어 가지요. 부모가 시기 질투가 많으면 형제들과 친구들 사이에도 시기가 많고 불평이 많겠지요. 그래서 부모부터 성숙해야 합니다. 모두 아는 내용이죠. 다시 한번 기억하며 자녀를 훈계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삶을 비추보는 은혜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시편 16편 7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부모이어도 어른이어도 교훈을 받을 수 있는 마음과 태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사랑을 표현해라. 예전에 부모들은 아이에게 감정을 표현하면 아이의 버릇이 나빠진다고 생각했지만 감정을 표현한다고 버릇이 나빠지는 것은 아니다. 부모가 감정적이기에 버릇이 나빠지는 것이다. 원칙이 없고 감정에 따라 그때그때 다르게 행동할 때 아이의 버릇은 나빠진다. 아이들은 모두 부모의 사랑을 잘 믿지 못한다. 아이들은 자기 존재 가치를 믿을 만한 근거가 얼마 없기 때문에 많이 불안해하고 언젠가 부모가 자신에 대한 사랑을 그만둘까 싶어 두려워한다. 부모가 사랑을 표현하지 않으면 아이는 조르고 떼를 쓰고 엉뚱한 행동으로 부모를 지치게 한다. 동생과의 터울이 적어서 힘들어하는 아이, 타고난 약점 때문에 자신감이 없는 아이, 불안이 많은 아이라면 부모는 사랑의 표현을 더 늘려야 한다. 아이도 어른과 마찬가지로 사랑을 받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존재다. 어릴 때 자녀를 왕자처럼 공주처럼 대우해주면 그 또한도 사람들을 왕자처럼 공주처럼 귀하게 대우를 할 것입니다. 버릇이 나빠지지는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기보다는 정확한 훈계와 함께 충분한 사랑과 칭찬, 지지, 애정의 표현은 많이 많이 하는 것이 필요하겠지요. 다섯 번째, 부모와 아이의 경계를 인정하라.
아이의 문제로 고민하는 부모들이 싸우고 있는 것은 자신의 두려움과 좌절감이다. 아이의 성공을 위해 노력한다고 하지만 그 뒤에는 자신의 욕망이 도사리고 있다. 그것을 모성애, 부모의 한없는 사랑으로 묘사하지만 그 깊은 내면에는 아이와 자신을 분리하지 못하는 미성숙한 부모의 모습이 있다. 아이와 자신의 경계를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부모가 아이에게 개입하는 데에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지나칠 경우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킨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부모가 부모 자신을 알고 내가 바라는 것과 현실의 아이를 나눠서 볼 수 있어야 한다. 부모가 아이에게 할 수 있는 일의 한계를 깊게 인식해야만 비로소 아이와 부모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얻게 된다. 부모의 상처가, 실패와 욕구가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도록 하여야 하겠지요. 분명 자녀들 위하는 권면이고 지시이며 결정이겠지만 인간이 하는 최고의 사랑인 부모 사랑도 불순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겸손하게 참 부모이신 하나님 안에서 양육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죄로 인한 상처와 실패, 배신과 부족함으로 받은 상처가 주님 안에서 온전히 치료되어야 합니다. 부모가 영혼육이 건강하여야 자녀가 건강해진답니다. 부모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고 깊을 때 자녀 또한도 신앙이 깊어진답니다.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많이 어렵습니다. 자녀에게 상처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도 자녀에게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모습으로 자녀가 자라주지를 않습니다. 자녀의 모습을 통하여 부모인 나를 보아야 하는데 나의 모습이 아닌 남편의 모습만, 아내의 모습, 시부모님의 모습만 보이면서 핑계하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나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의 모습을 통하여 나 자신을 비춰보게 하시고 내가 성숙한 만큼 자녀는 성숙해져 가게 됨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죄로 인한 상처, 실패로 인한 상처로 자녀를 양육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상처와 부족함은 주님께 드림으로 해결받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를 바라보며 양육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